요거는 새 거는 아니고 헌 거예요. 헌 언박싱, 헌박. 안녕하세요. underkg.com의 F70입니다. 오늘은 소니 엑스페리아 1 마크 2예요. 박스를 보면은 1, 2, 1이야 2야 1, 2 하고 있는데 1 마크 2입니다. 그 마크를 붙이는 건 뭐 소니 카메라도 그렇고 예전부터 있던 방식인데 뭐 얼핏 보면은 잘 이해가 안 되긴 하죠. 여하튼 요거는 새 거는 아니고 헌 거예요. 헌 언박싱, 헌박. 죄송합니다. 헌박싱 할 건데 저희 LG 윙 개봉기에서 여기 있는데 거기에 구독자분께서 엑스페리아 1 마크 2 있는데 언박싱 해보실래요? 라고 하셔가지고 저 못 보고 있었는데 거의 500분께서 좋아요를 눌러주셔가지고 제가 연락해서 감사하게도 빌려왔습니다. 먼저 박스를 열어봅시다. 겉에 포장은 별로 바뀌지 않았네요. 예전이랑 비슷하네요. 자, 소니 거는 굉장히 오랜만에 열어봐가지고 안을 한번 봅시다. 열면서 말씀드리면 엑스페리아가 지금 라인업이 크게 3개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1 마크 2가 제일 크고 하이엔드고요. 5가 있어요. 컴팩트한 플래그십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5 마크 2가 있고 그리고 10이 있으면 10도 마크 2가 있든가 뭐 여하튼 그렇게 나눠져요. 안쪽에 보면 사용설명서가 있고요. 간단 사용설명서가 이렇게 있고요. 처음에 보이는 거는 심카드 슬롯이 dual 심이 되긴 하는데 하이브리드죠. 그래서 micro SD랑 심을 동시에 쓸 수는 없어요. 심카드 dual 심을. 안쪽에 보면은 충전기가 있고요. 소니가 이 충전기 넣어주는 게 굉장히 짜요. 이상하게 고속 충전을 굉장히 짜게 넣어주다가 이번에는 18W USB PD 고속 충전기가 들어가 있네요. 요건 홍콩판이어가지고 충전기가 이런 모양이고요. 뭐 우리나라 정발은 철수했으니까 안 되겠지만 이렇게 열어가지고 변환잭 끼워가지고 프리볼트니까 써주시면 될 거고요. 이쪽에는 이어폰이 여기 써야 되는데 한번 뜯어보신 거여가지고 그렇죠. 이어폰이 이렇게 있고요. USB-C가 아니고 다행히도 3.5mm 이어폰 잭인데 3.5mm 이어폰 잭이 없어졌다가 새로 생겼어요. 사실 소니가 장점을 가질 수 있는 구역이 몇 개 없는데 이어폰 잭을 트렌드에 맞게 없앴다가 아뿔싸 싶었던 거죠. 그래서 이번에 다시 부활을 시켰습니다. 여기에 이어팁이 두 쌍 추가로 들어가 있고 클립, 여기다 꽂을 수 있는 클립도 하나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는 USB-C에서 C로 가는 케이블이 있네요. 거기까지입니다. 기계를 보기 전에 박스 뒤에 보면 간단하게 사양이 써있죠. 12메가픽셀 3개의 트리플 카메라, 광각, 초광각, 그리고 망원의 렌즈가 있고 여기 8메가픽셀 전면 카메라, 4K HDR OLED라고 써있는데 사실 이거는 4K가 정확하게 4K는 아니고 그 세로 기준으로 4K가 된다 같은 얘기인데 뭐 좀 애매합니다. 제가 이따 보여드릴게요. 4000mAh 배터리고 IP68 방수 방진되고요. 스냅드래곤 8659, 8기가 램에 256기가 UFS 2.1 storage고 microSD 카드 확장되고요. 간단한 사양은 거기까지 되겠습니다. 빨리 본체로 넘어가 봅시다. 전원을 키면서 보면은 얘가 6.5인치에 1644에 3850이에요. 그래서 4K 전체 해상도라고 보긴 좀 그렇고 요 3850 쪽이 4K급이다라고 해가지고 그렇게 된 거예요. 딴 거보다 해상도가 조금 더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고요. 진짜 4K는 아니에요. 요 위쪽에 8메가픽셀의 f2.0 전면 카메라가 있고요. 요 베젤이 뭐 요 정도면 위에가 조금 두껍긴 한데 이 정도는 저는 크게 거슬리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요게 완전히 대칭이 아니어서 거슬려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참고로 요건 DCI-P3 100%의 HDR BT2020까지 지원하는 패널의 색 정확도에 대해서는 상당히 자신감을 가지고 있는 패널 되겠습니다. 이 측면에는 음량키와 전원키 그리고 반셔터 지원하는 카메라 키가 있고요.
이렇게 반셔터 눌러서 더 깊게 누르면 촬영이 됩니다. 이따 보여드릴게요. 이 전원 버튼 같은 경우에 소니가 전원 버튼에 지문인식 센서를 통합하는 걸 거의 첫 번째 1세대 뭐 여하튼 굉장히 빨리 했었는데 미국판엔 이게 비활성화돼서 들어갔었죠. 그랬다가 뭐 특허가 풀렸는지 어쨌는지 요즘은 그냥 이렇게 넣고 있습니다. 좋은 일이에요. 이 왼쪽에는 슬롯이 있어서 심카드랑 microSD 카드를 넣을 수 있죠. 근데 지금 잠깐 보니까 여기 핀 같은 거 써야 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손톱으로, 그쵸? 이렇게 홈이 있어서 손톱으로 쉽게 뺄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전 이런 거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위쪽에는 2차 마이크와 3.5mm 이어폰 잭이 있고요. 아래쪽에는 USB-C 포트, 마이크 정도입니다. 자, 뒤쪽은 이렇게 깔끔해요. 뭐 고전적인 소니 디자인이죠. 뭐 예전에는 이걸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요즘 봐도 뭐 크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무엇보다 카툭튀가 그렇게 심하지가 않아요. 요즘 뭐 카툭튀 인덕션 이런 거 엄청 많은데 이 정도면은 그래도 깔끔하게 처리를 한 것 같아요. 12메가픽셀 f1.7의 광각, 듀얼 픽셀 위상차 F랑 OIS 둘 다 들어가 있고 f2.4의 3배 망원 OIS 들어가 있고요. f2.2의 초광각, 얘도 듀얼 픽셀 위상차 F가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 최근에 엑스페리아 1, 1 마크 2, 5 마크 2 뭐 이런 애들은 사진 촬영도 촬영이지만 영상 쪽에 신경을 많이 쓴 뭐 시네마 메이킹 모드도 있고 수동 조절까지 되고 뭐 그런 것들이죠. 그리고 이 가운데 렌즈가 하나 더 있죠. 얘는 0.3메가픽셀의 3D TOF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자이즈 T-star라고 돼 있죠. 이 렌즈 flare 현상이라고 그러죠. 그 고스트 현상, 이번 아이폰에도 똑같이 있는 것 같은데 그걸 최소화하는 코팅까지 적용이 돼 있는 그 정도로 신경을 썼다는 거고요. 이쪽에 아마 얘 점 찍힌 건 컬러 센서일 거고 LED 플래시까지, NFC는 여기 있고요. 소니 로고, 엑스페리아 로고, 그리고 이 뒤에는 강화유리 되겠습니다. 전원을 켰으니까 빠르게 한번 설정을 해봅시다. 홍콩판이어서 한국어, 대한민국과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 있지만 이걸 누른다고 북한말이 되지는 않아요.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중요 정보 설정 갑시다. 예, 굉장히 빠르게 설정을 완료했고요. 일단 런처는 이렇게 생겼고 요쪽에 쓱 올리면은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것들이 있는데 많지는 않아요. 일단 눈에 띄는 거는 키자마자 봐야 될 거는 여기 시네마 프로, 포토 프로가 있죠. 소니는 사진 촬영의 끝없는 기쁨과 경이로움을 널리 퍼뜨리는 제품을 제작해 포토그래퍼의 사랑을 받는 브랜드입니다. 그렇대요. 소니의 경험과 기술은 어쩌고저쩌고 이러쿵저러쿵 뜨뜨뜨뜨뜨 그렇대요. 사진을 수동으로 찍을 수 있는 건데 이쪽에 마치 소니 카메라처럼 일단 노출 조절되고요. 노출 조절에 오 할 때마다 진동도 와요. 이쪽에 AF, A-lock, 그리고 AFC, 여기 A-lock을 끄고 나면은 여기 AF 모드, 단일 촬영, 연속 AF 수동 초점 조절할 수 있고, 요거는 연속 촬영 높음, 낮음, 셀프 타이머 이렇게 있는데 이 높음 상태에서는 초당 20프레임까지 연사가 될 거고요. 이쪽에 초점 범위 있고요. 그리고 ISO, 여기에 스팟 미터 있고 플래시 여부, auto white balance, 그리고 여기 AF가 얼굴 인식, Eye AF, 눈 인식하는 거 있는데 원래 이게 사람만 됐었는데 이제 동물까지 얘가 적용이 되고요. JPEG으로 할지 RAW로 할지 둘 다 할지, 사실 수동 컨트롤이 되게 많아 보이는데 일반적으로 되는 수동이랑 크게 차이점은 없어요. 그런데 요거는 소니 카메라랑 굉장히 비슷한 인터페이스를 넣었고 소니 카메라에 익숙하면은 이걸 굉장히 편리하게 쓸 수 있을 겁니다. 그런 장점은 있겠네요. 여기 히스토그램도 나오고요. 여기 렌즈 누르면은 전환이 되죠. 16mm, 24mm, 70mm 이렇게 전환이 가능해요. 그리고 마찬가지가 시네마 프로에서도 되겠죠. 굉장히 화려한 스플래시 화면과 함께 여기 가면 이것도 소니의 전문 장비와 비슷한 인터페이스로 해상도 4K나 2K, 프레임 23.98이나 59.94까지 정할 수 있고, 필터가 있네요. 베니스랑 비슷하게 할 수도 있고 불투명 파랑, 이런 필터가 영상에서 되는 거 인상적이네요. 그리고 렌즈 조절 여기서 가능하고요. ISO, white balance, 셔터 속도, 수동 초점까지. 사실 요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능 자체에 대한 것보다는 이렇게 인터페이스가 평소에 쓰던 것처럼 익숙하게 만들어져 있다는 게 가장 큰 거겠죠. 그리고 프로젝트 관리가 되니까 계속 설정을 바꿀 필요 없이 이 프로젝트에 맞는 설정으로 계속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촬영을 누르면은 요 소니 특유의 <laughs> 레코딩 소리와 함께 여기 초점 제어 바가 생기고요. 이렇게 수동으로 할 수도 있고 재밌네요. 뭐 요 자세한 거는 제가 좀 더 써봐야 알겠지만, 근데 전문 용도로 쓸 수 있으면 좋지만 뭐 일반적으로는 훨씬 가벼운 용도로 쓰겠죠. 뭐가 있는지 보면 게임 도움이 있네요. 뭐 요즘 이런 거 많이 들어가 있죠. 게임 할 때 뭐 잠글 수 있다든지 아니면 뭐 오버클럭을 해가지고 프레임을 갖다 제어한다든지 하는 거 해서 여기 해상도 화면 녹화하는 기능도 있고요. 성능 우선, 균형, 배터리 수명 우선 있고, 여기 heat suppression 전원 제어라는 게 있어요. 충전기를 꽂아놓고 배터리가 충전이 되고 그걸 또 쓰고 있으면은 열이 너무 과해지고 무리가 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아마 pass-through 비슷한 걸 거예요. 배터리가 충전되지 않습니다 라고 써 있잖아요. 요 밑에는 램 해제, 램 해제라는 램 클리어 얘기하는 건데 게임이 램 부족이 안 일어나게 해주는 거, 그리고 알림 숨기기, 전화 알림 숨기기 뭐 요런 거는 항상 있죠. 그리고 21:9 다중창인데 요게 화면 비율이 좀 굉장히 길쭉하잖아요. 위에 쪽에다 인터넷 하나 띄우고 밑에 쪽에다 뭐 유튜브를 하나 띄우고 해도 충분히 길다란 화면이 이렇게 뜬다는 거죠. 원하면은 이렇게 크기를 조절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소니의 특이한 기능 중에 하나로 사이드 센스라는 게 있죠. 이렇게 톡톡 하면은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는데 <laughs> 이렇게 사이드 센스가 떠가지고 앱을 바로 실행한다든지 알림창을 띄운다든지 한손 모드로 간다든지 할 수 있죠. 한손 모드 하면은 이런 식으로 작아져서 길쭉한 폰을 한 손으로 쓰기 쉽게 톡톡 톡톡 뭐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어요. 자, 그럼 설정에 무슨 재밌는 게 있는지 한번 볼까요? 네트워크 및 인터넷에는 별것이 없고, 모양 가서 보면 배경화면, 절전 모드 자동 해제. 이게 Always on Display인데 가끔 이런 식으로 절전 모드 자동 해제라는 이름을 쓰는 기계들이 있어요. 요거를 항상 켜기를 해놓으면은 Always on Display가 뜨게 되는 거죠. 그리고 시계 종류를 고를 수 있고요. 이런 게 설정에 있네요. 앱 및 알림, 배터리 가서 보면은 여기 배터리 관리에 이 스마트 모드가 있어요. 100% 충전된 상태에서 계속 있으면 수명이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쓰기 바로 직전에 AI가 판단을 해가지고 90% 정도까지 했다가 마지막에 충전을 해주는 이런 기능, 소니가 꽤 오랫동안 넣었던 이 기능 아직도 있네요. 디스플레이 가서 보면 이미지 품질 설정이 있어요. 여기에 표준 모드가 있고 제작자 모드가 있어요. 표준 모드는 원래 색 영역을 확장하여 화려한 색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아마 sRGB 같은 것도 P3로 확장을 시켜서 더 선명하게 보여주는 걸 거고, 제작자 모드 하면은 10비트 색상과 호환을 위해 특별히 개발한 이미지 처리 기능을 통해 제작자가 의도한 영상을 충실하게 재현합니다. 원래 색 영역 그대로 맞추겠다는 얘기일 것 같아요. 표준 모드 가서 다시 보면은 자동 제작자 모드, 표준 모드에서도 넷플릭스 같은 걸 쓸 때는 자동으로 이 제작자 모드를 키게 할 수도 있네요. 그러면서 여기 X1 for Mobile, 얘네 소니 TV에 들어가는 건데 요 엔진을 킬 수 있고요. 미리 보기 가서 보면은 킨 거, 끈 거 이런 식으로 차이가 나죠. 그리고 여기 모션 블러 감소도 있어요. 기본적으로 얘는 60Hz 화면인데 뭐 120을 풀어준다 만다 소문이 있기는 한데 차이가 있나? 이 정도는 모르겠는데 제가 좀 더 써봐야 알 것 같아요. 화이트 밸런스 조절 기능 있네요. 아주 좋아요. 화이트 밸런스를 수동으로 조절할 수 있는 거. 오! 여기 색온도가 이렇게까지 디테일하게 표시되는 거는 처음 보네요. 빨간색, 녹색, 파란색, 보통, 시원함, 사용자. 오, 요 옵션이 생각보다 잘 들어가 있네요. 나머지는 뭐 평범해요. 사이드 센서 아까 보여드린 거 톡톡 하는 거 있고요. 한손 모드, 덮개 선택, 이거는 그 케이스 뭐 쓰느냐에 따라 다른 거고, 스마트 백라이트 제어는 들고 있을 때 화면 안 꺼지는 거 그런 거고, 뭐 그 정도네요. 주머니에 들어갔을 때 방지하는 거. 소리 가서 보면 소리도 생각보다 옵션이 되게 많아요. 오디오 설정 가서 보면 돌비 애트모스 있고 DSEE Ultimate 있고요. 이 소니 기술인데 AI를 통해 가지고 뭐 그 bitrate를 복원시켜 준다는, 뭐 취향에 따라 갈리겠지만, Intelligent Wind Filter 있고요. Wind filter를 갖다가 emulating 하는 거죠. 오, 생각보다 이것저것 소니스러운 기능들이 꽤 들어있어요. 다이내믹 진동인데 이건 소리 울릴 때마다 이 햅틱 진동이 붕붕하고 울리는 건데 저는 이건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시스템 탐색 가서 보면은 요 3버튼 인터페이스가 마음에 안 들면은 제스처로 바꿔가지고 이렇게 쓱 올려서 쓸 수도 있죠. 저는 지금은 3버튼이 편해요. 근데 3버튼 하면서 요 좌우를 변경해주는 기능들이 있는 기기들이 굉장히 많은데 요건 아쉽게도 그건 없어요. 그리고 double tap to wake 있네요. 꺼져 있다가 두 번 톡톡 하면 켜지는 거, 우리 knock on이라고 부르는 기능도 있네요. Knock off는 안 되는 것 같죠? 자, 그런데 우리 아까 전에 전문 기능들은 봤는데 카메라의 기본 인터페이스도 한번 봅시다. 반셔터 지원하는 거 이렇게 길게 누르면 켜지고요. 이렇게 망원, 광각, 초광각이 있는데 전환될 때마다 깜빡거리는 게 상당히 오래 걸리네요. 이렇게 깜빡거리는 게 노골적으로 보이는 거는 제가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 뭐 여하튼 여기 설정 가서 뭐가 있는지 보면은 이미지 크기 있고요. 이미지 크기는 뭐 12메가픽셀로 쓰시면 되고, 소프트 스킨 효과, 이 뽀샤시 모드, 사진 찍기 조언 표시, 조언도 해주겠대요. 그리고 자동 사진 미리 보기, 카메라 버튼의 연속 촬영, 뭐 그런 것들이 있네요. 요거는 확실히 전문 그 툴이 따로 있어서인지 요 기본 상태에서는 크게 특별해 보이지는 않아요. 모드 가서 보면은 포토 프로, 구글 렌즈. 근데 이런 건 누르면은 앱이 아예 넘어가 버리겠죠? 근데 뭐 넘어가는 게 오래 걸리진 않네요. 뭐 그건 크게 문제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수동으로 진지하게 찍으려면은 여기에 이 소니 카메라처럼 생긴 요 포토 프로에 와서 찍고, 기본적으로 매일매일 찍을 때는 그냥 요 간단한 앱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동영상을 찍으러 갔다가도 영상으로 바로 동영상 모드. 오케이, 요건 훨씬 그냥 간단하잖아요. 근데 동영상에 HDR 있는 건 HDR로 진짜 촬영이 되나? 된다네. HDR 촬영도 되네요. 근데 여기서 동영상 프로로 바로 넘어가진 못하나?
그러네. 사진 프로로 바로 넘어가네요. 왜냐면 동영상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시네마 프로가 있거든요. 근데 동영상 촬영하다 시네마 프로로 바로 넘어가진 않네요. 원하면 여기서 수동으로 켜줘야 됩니다. 그런데 이 카메라 버튼을 길게 눌렀을 때 이게 아니라, 아, 여기 있네. 카메라 키로 실행. 그냥 앱을 할지 Photography Pro를 실행할지 결정할 수 있네요. 오케이. 근데 저는 얘가 스테레오 스피커가 들어가 있으니까 스피커 성능도 궁금하네요. 한번 들어만 봅시다. 뭐 스피커는 그냥 괜찮은 수준인 것 같아요. 다른 거보다 보통 스피커 하나는 아래쪽으로 향해 있고 하나는 앞으로 향해 있어가지고 이 소리가 오는 게 조금 어색한 경우들이 있는데, 요거는 둘 다 베젤이 있는 덕분에 둘 다 전면을 향해서 그 부분은 마음에 듭니다. 그 외의 사양들은 평범하죠. 당연히 5G 되고 와이파이 6 되고요. 그리고 이 360 리얼리티 오디오 하드웨어 decoding이 돼가지고 타이달 그 고음질, 타이달 감상의 소리를 최적화 시켜놨다고 하고요. 뭐 그 정도인 것 같죠. 소니가 그동안 폰이 좀 황당할 정도로 다른 사업부랑 협업이 안 돼가지고 분명히 잘하는 것들 다 잘하는 것들만 모아놨어야 되는데, 소니 카메라 인기 있죠. 오디오도 가닥 있었죠. 그리고 화면도 뭐 소니 TV 많이 팔았었죠. 그래서 그 기술력에 집약돼 있어야 되는데 막상 실제로 써보면은 이거 왜 이래 싶은 기계들이 많았어요. 근데 이번에는 드디어 칼을 갈고 나왔다는 얘기가 들리는데 실제로 어떤지 제가 써보고 말씀드리면 좋은데 얘가 제가 빌린 거여가지고 <laughs> 리뷰할 수 있을지 정도까지는 모르겠어요. 또 제가 너무 오래 갖고 있을 수는 없다 보니까 참고만 해주시고요. 그 플러스 지금 영상에서 저건 찍힌 건가 싶은 부분들은 찍힌 게 맞아요. 빌려주신 분께서 열심히 사용을 하시던 기계여가지고 좀 찍힌 게 있는데 그 부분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일단 첫인상은 저는 디자인 자체는 마음에 들어요. 저는 그냥 이렇게 별 기교를 부리지 않은 그냥 네모난 이런 화면 마음에 드는데, 뭐 진짜 못생겼고 변화가 없고 혁신이라고는 하나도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많이 계시기 때문에, 그 처음에 봤을 때는 엄청 길쭉해가지고 소니가 드디어 미쳤나 싶었는데 이제는 워낙 길쭉한 폰들이 많아져가지고 별로 안 이상해 보이지 않아요? <laughs> 저 이게 진짜 뇌지잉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뭐 당연히 아이폰 같은 거랑 비교하면은 긴데 링 같은 거나 노트 20 울트라까지만 해도 얘 21대 9잖아요? 20.5대 9예요. 다들 길어지는 게 유행이어가지고 이제 크게 이상해 보이지 않게 됐습니다. 거기에 또 마음에 드는 건 이게 꽤 가벼운 편이란 말이죠. 181g. 엑스페리아 XZ2 프리미엄, XZ1 프리미엄, 나 이름도 기억이 안 나. XZ3이었구나. XZ3 프리미엄. 여하튼 걔네 생각했을 때는 걔 뭐 240g 그래가지고 이젠 240g도 별로 안 이상해 보이기 시작했어. 얘는 다른 경쟁 기종들이 200g 넘어가는 거에 비해서 181g 이면은 상대적으로 준수해 보이죠. 거기다 워낙 길다랗고 그냥 짝대기같이 생겨가지고 더더욱 무게감이 뭐 보기에나 들고 있기에나 덜 느껴지기도 해요. 대신에 가격은 하고 싶은 대로 다 했어요. 소니가 워낙 하고 싶은 가격 다 받거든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여가지고 홍콩 기준으로 이게 8,000달러거든요. 그러니까 120만 원? 125만 원? 뭐 여하튼 그 정도 해요. 그래서 부가세 내고 이것저것 하면 우리나라 오면은 거의 한 140만 원이 돼 있어가지고 구매하기에는 망설임이 많이 드는 기종입니다. 여하튼 말씀드린 대로 제가 빌린 거니까 오늘은 이 정도만 보여드려야 될 것 같고요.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밑에 댓글 남겨주시고 저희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그리고 네이버 TV에서 만나는 거 잊지 마세요. 다음 시간에도 뵐게요. 끝.